안녕하세요. 자칭 모배 무빙 달인 반입니다. 오늘은 초근접 근접에서 유용한 무빙 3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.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신 무빙이나 기술이 나오지 않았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징긋. 그럼 바로 go go. 첫 번째는 좌우 무빙입니다. 초근접 근접전에서 많이 쓰이는 무빙인데 방법도 간단하고 효과도 꽤 좋아서 유저들에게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무빙 중 하나입니다. 하는 방법은 먼저 몸이나 머리에 에임을 맞추고 좌우로 움직이면서 공격하는 무빙합니다. 여기서 계속 에임을 상대에게 맞추셔야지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근접이 어려운 초보자 만들게 강추드립니다. 두 번째는 좌우 앉기 무빙입니다. 방금 좌우 무빙의 상위 호환 버전인데 이미 좌우 무빙을 마스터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하는 방법, 좌우 무빙에다가 앉는 모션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저 잘 쏘죠? 잠깐! 마지막 무빙을 보기 전에 이건 아무나 따라할 수 있지 않는 무빙이니 부디 제 능력에 감탄해 주시길. 하는 방법, 상대의 눈을 보고 다가간다. 끝. 천생연분과만 할 수 있는 초고난도 무빙이니 이 무빙이 성공하면 그 사람과 사귀시길.
You're losing the
오늘은 초근접 근접에서 유용한 무빙 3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이상 반이었습니다.